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특수물건에 관한 공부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특히 이제 법정지상권 관련되는 그런 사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런 사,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매각기일이 팔월 십일입니다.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이고요. 이공이공 타경에 일칠이육이 됩니다. 토지는 매각 제외, 건물만 매각입니다. 이런 물건은 왜 이렇게 나오는지, 어떤 사람이 낙찰을 받는 건지, 어떻게 해서 수익을 올리는 건지, 왜 그렇게 이제 보시다 보면은 왜 어, 권리분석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는지 여러분도 이제 깨닫게 되실 겁니다. 어, 특수물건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뭐 유치권이라든가 그리고 법정지상권, 법정지상권과 아울러 차지권에 대해서도 조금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지분경매라든가 이게 대표적인 거죠. 이제 특수물건에 해당됩니다. 이제 법정지상권 관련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토지는 매각 제외고요. 그래서 이제 건물만 나와 있는데 이 건물의, 건물의 감정가가 구천이백삼십팔만 백 원이네요. 자, 유찰이 유찰이 거듭됐습니다. 입찰 들어가면은 안 된다라는 거를 누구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최저가가 지금 감정가 십이 퍼센트인 약 천만 원, 그죠? 천, 천팔십육만 팔천 원까지 지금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건 왜 이렇게 나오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등기부를 보겠습니다. 등기부 보니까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되어 있는데 토지 등기부는 있지만, 그래서 어, 토지는 나온 건 아닙니다. 자, 건물 등기부 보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보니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 소유권 보존입니다. 자, 소유권 보존이란 것은, 어, 아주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이제 건물을 지어가지고 이제 사용 승인받고 이제 등기, 첫 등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이천십팔 년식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지금 한 삼 년밖에 안 된 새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감정이 구천이 넘었죠. 자, 이렇게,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 소유권 보존되고요. 그리고 얼마 안 돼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가압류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가압류, 가압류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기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 날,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 날 강제경매가 들어옵니다. 추 땡땡씨, 추모 씨가 해서 얼마로 들어왔냐면은 오십일만 원에서 청구금액 오십일만 원에서 지금 강제경매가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가 말소 기준 등기 찾아봅시다. 말소 기준 등기, 자, 어떻게 됩니까? 저당, 근저당, 그리고 압류, 가압류, 담보가 등기, 경매 개시 등기 중에서 제일 먼저 나온 것. 자, 여기서는 가압류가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가압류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자, 제일 위에 여기 가압류 되니까 이 아래로는 지금 다 소멸이 되겠지요. 그죠? 자, 등기부상으로, 건물 등기부상으로 뭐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지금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런데 토지 등기부를 봅니다. 토지 등기부. 토지 등기부는 뭐 토지가 나온 건 아니지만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소유권 이전 매매해서 했다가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 날 소유권 이전 매각합니다. 매각이란 것은 경매로 인해서 이제 소유권이 넘어왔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추모씨였습니다. 아까 어떻게 됩니까? 네, 건물 등기부에서 강제경매 신청한 이 채권자하고 동일인이에요. 자, 이 사람이 자, 임의 경매로 인한 매각입니다. 이공일구 타경의 이구사삼 물건번호 이 번에서 이 사건에서 이 해당 사건 이공일구 타경 요 사건에서 토지만, 토지만 어떻게 해요? 낙찰을 받아서 소유권이 이쪽으로 넘어오게 된 겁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또 뭐냐면은 지금 이 경매 물건을 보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관련 사건이 건물 등 철거입니다. 자, 철거 홍성지원 이공이공 가단의 어쩌고 해서 판결 정보원에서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건물 철거를 명하는 확정 판결입니다. 건물 철거를 명하는 확정 판결. 자, 여기 이 토지 등기부에 보면은 여기 낙찰받은 이공일구 타경의 이 사건에서 토지만 낙찰받은 이분이, 이분이 그러니까 건물에 대해서 경매 신청한 이 채권자가 건물 철거 소송에 있어서 승소해서 판결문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된 거예요. 자, 그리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 요 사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지만 낙찰받았을 때, 예, 해당 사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이공일구 타경의 이구사삼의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자, 이때는 물건 종별 대지 됩니다. 대지. 그죠? 땅, 그죠? 자, 그리고 이때 토지 면적이 구십이 평 조금 넘네요. 자, 건물 면적 했는데 건물은 매각 제외였습니다. 이때는 건물은 매각 제외고 토지만 매각이었습니다. 건물은 매각 제외, 토지만 매각. 자, 감정가가 육천백이십만 원. 그리고 한번 유찰돼서 사천이백 얼마 이렇게 됐을 때 네 사람이 입찰해서 오천오백십오만 삼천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뭐 대금납부 언제 했고 이런 내용들이 여기 기재가 돼 있고요. 자, 그러면은 해당 사건 한번 등기부 보겠습니다. 자, 토지만 나왔단 말이에요. 그 예전에는 토지만 나왔을 때의 자, 등기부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만 나왔으니까 그때 토지 등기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날 근저당 있습니다. 광천농협에. 자, 그래서 근저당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근저당에 있는 상태에서 대출을 뭐 저기 승계하는 조건으로 하신 모양이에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날 소유권 이전 매매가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또 뭐 한국캐피탈에서 근저당 들어오고, 그죠? 예, 그리고 그 뒤에 가압류도 있고 가압류도 있고. 자, 그런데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에 자, 경매가 들어옵니다. 여기 두 번째 여기 있는, 그죠? 아, 여기, 여기, 여기 근저당, 요 근저, 아, 여기, 요 근저당, 그죠? 자, 여기에서 기회가, 근저당에 기해서 이제 임의경매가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 날 이제 청구가 된 겁니다. 신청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매가 이루어졌어요.
자, 여기서도 보니까 제일 위에 근저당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로는 다, 그죠? 소멸이 되겠죠. 그래서 등기부상으로 하자 없는 겁니다. 등기부상으로는 하자가 없는데 건물이 매각제외니까. 그래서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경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 예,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또 이제 건물이 있고 토지가 있는데 토지만 나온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느냐, 차지권이 성립하느냐 여러 가지를 이제 알아야지 이제 입찰에 참가하게 되겠죠. 그런 내용을 아는 사람들이. 자, 그러면은 어, 뭐 너무 복잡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어려우시니까 제가 음, 예전에 강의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법정지상권 그리고 차지권 관련하는 강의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정지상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지금처럼 건물이 있고 토지가 있는데 토지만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토지가 이제 낙찰이 된다. 그러면 건물은 낙찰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 그러면은 그 법정지상권이라는 것은 건물이 그러면은 그 건물을 이제 그 건물이 그 계속해서 이제 수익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 그 권리가 있느냐, 철거 안 당하고 그 땅을 사용할 수 있는, 물론 지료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더라도 지료는 내야지만, 사용료는 내야지만 그래도 철거를 안 당하고 예, 어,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건데요. 법정지상권. 법정지상권은 뭐 따지고 들면은 끝도 없는 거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포인트만 설명을 하자면은, 자, 이렇게 자, 등기부에, 등기부에, 토지 등기부에 그 최초 근저당이나 가압류 당시에, 최초 근저당이나 가압류 당시에 자, 건물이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이러, 여기서 보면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에 여기입니다. 그죠? 자, 여기 이럴 때 건물이 있었느냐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건물 보니까 이천십팔 년이에요. 소유권 보존이 이천십사 년 근저당입니다. 이천십팔 년이니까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건물이 사 년 전이에요. 건물이 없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근데 아주 특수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다 하려면 끝도 없는 거고 그냥 간단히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근저당 당시에, 최초 근저당 당시에 건물이 없었다라고 여기서 보여집니다. 그죠? 자, 거기서 그냥 그러면은 답이 된 거예요. 근데 만약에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또 두 번째 꼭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건물 소유주와, 건물 소유주와 토지 소유주가 동일하냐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건물 소유주와 토지 소유주가 동일하지 않다. 딴 사람이다. 자, 그러면은 법정지상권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차지권이 성립하느냐를 따져야 되는 거고. 자, 여기서는 보면은 뭐냐면은 건물 등기부 이 당시에 남모 씨, 그리고는 토지 소유주 남모 씨 동일합니다. 소유주는 동일하지만 최초 근저당 당시에 건물이 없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어, 법정지상권은 성립하지 않는다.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네 명이 입찰을 했고 어떤 한 사람이 낙찰을 받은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포인트가 되는 게 뭐냐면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할지 안 할지 모르는, 여튼 건물이 있는데 토지만 나온 경우에는 감정가가 원래 시세보다 낮습니다.
이렇게 건물이 안 나오니까 일반, 그죠? 경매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토지만 나왔을 경우에 선뜻 입찰하기가 조금 두려운 거죠. 예, 법정지상권에 대한 저기도 없고, 그죠? 지식도 없고, 그리고는 어느 정도 개념상으로는 이제 알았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낙찰을 받고, 그리고 건물 있지 않습니까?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은 거, 그 뒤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성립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낙찰받았으니까 뭐 나가세요. 아니면은 건물 네가 철거하고 나가세요. 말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적인 절차를 밟고 하는 그런 어떤 시간이 소요되고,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면은 엄두가 잘 안 나는 거죠. 자, 그래도 이 사건에서는 뭡니까? 네 명이, 그죠? 네, 네 사람이, 네 사람이 입찰을 해서 한 사람이 일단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낙찰을 받았습니다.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잖아요. 자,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건물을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철거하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건물을 철거하라. 가장 좋은 건 뭡니까? 어차피 철거당할 거니까 건물 소유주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건물만 남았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여기 토지 소유, 토지 낙찰받은 사람하고 서로가 협상을 잘해서 적정한 가격에, 자기는 어차피 철거당할 거니까, 그죠? 뭐 좀 속이 상하더라도, 속이 상하더라도 얼마간, 그죠? 이제 뭡니까? 대금을 협상을 잘해서 매매를 해서, 그죠? 하는 게 좋겠죠. 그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멀쩡한 건물을 또 철거하는 것보다는 적정 금액을 받고 본인은 빠지고, 이렇게 넘겨줄 건 넘겨주고 포기할 건 포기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게 이제 협상이 잘 안 됩니다. 그죠? 협상이 잘 안 되고, 그리고 또 원활한 협상을 하기 위해서 또 법적 절차를 같이 밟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경매를 하면은 일반 사건 같은 경우에도 낙찰 받고 나서 명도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단순히 협상만으로 진행하지 않고 법적 절차를 같이 밟습니다. 어, 왜냐면은 그 법적 절차를 밟는 이유가 부동산 인도명령 신청하고 나중에 집행관 계고 나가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이유가 협상만으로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빠른 협상을 위해서 법적 절차를 밟는 것처럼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됩니까? 자, 뭐 한번 우리 매매를 하자, 적당한 가격에. 그러면서 이제 협상을 하고, 그리고는 또 뭡니까? 법적 절차 밟는 거죠. 자, 땅이 법정지상권을 성립하지 않는데 여기 같은 경우 이 건물을 가진 사람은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글쎄요, 뭐, 뭐 저기 그 사용 수익을 하는지 어떤지는 알 수 없겠지만 어쨌건 자, 뭡니까? 땅을 자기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땅을 받았는데 건물이 있으니까 땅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 땅을 사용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건물을 가진 사람이 부당이득을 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당이득에 대한 어떤 청구, 비용 청구와 함께 그리고는 건물 철거 소송을 그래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지금 오늘 소개드리는 이 사건이 나오게 된 겁니다. 토지는 당연히 아니죠. 그죠? 토지는 매각 제외이고 건물만 매각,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아까 뭐라고요? 부당이득 청구와 건물 철거 소송을 동시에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물 철거에 대해서는 승소를 한 겁니다. 자, 건물이 이게 철거된다라고, 그죠? 건물 철거 소송에서 토지 소유주가 승소를 했단 말이에요. 자, 이런 물건에 대해서 누군가가 일반인이 입찰을 해서는 안 되겠죠. 입찰을 해봤자, 입찰해서 낙찰을 아무리 저가에 받아봤자, 감정가 구천이백 얼마짜리를 또 돈 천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아봤자 어차피 뭐죠? 철거된 건물인 겁니다. 그러면 다 일반인들은 입찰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를 낙찰 받을 수 있는 사람은 토지 소유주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죠? 토지 소유주가 결국은 그러면은 건물을 아주 저가에 낙찰받아서 건물도 자기 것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아, 첫 번째 이공일구 타경처럼 어떻게 해요? 자, 토지만 나왔다. 건물은 없다. 그러니까 일반인들 잘 안 들어가고 경쟁률이 낮겠죠. 그죠? 낮기 때문에 저가에, 그죠? 일반적으로 그냥 토지만, 토지 건물 같이 나오거나, 그리고 이런 뭐 건물 없이 그냥 대지만 나온 그런 땅 낙찰받는 것보다 어떻게 해요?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받아서 거기서 또 수익이 되는 거고, 그리고는 이런 말씀드린 그런 어떤 절차를 밟아서 이렇게 건물을 또 경매에 집어넣어서 해가지고 싸게 낙찰을 받으면 보세요. 구천 얼마짜리가 지금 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렴하게 낙찰받으면 여기서도 시세 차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경매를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어떤 수익 올리는 방법은 일반 매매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오로지 경매에서만 올릴 수 있는 수익을 올리는 방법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경매 공부를 하면서 권리분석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 종종 보입니다. 종종 보이고 저희 이제 멤버십 회원분도 이와 유사한 사건 이제 그 낙찰 받아가지고 낙찰 받아서 지금 이런 어떤 법적인 어떤 절차 속에 있습니다. 협상과 그리고는 이제 법적 절차를 동시에 밟아나가고 있는 분이 지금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사한 사건들 많으니까 여러분도 공부 열심히 하셔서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낙찰받는 그런 어떤 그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모레 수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